중국이 지난 팔월 한일 갈등을 중재하고 싶다는 의사를 한국 측에 타진했으나 한국 정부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일본 언론 보도가 나왔다. 아사히신문은 이십오일 청와대 고위 관계자를 인용해 중국 정부가 한국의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종료 결정 팔월 이십이일을 앞둔 지난달 중순 외교 경로를 통해 중국은 한일 갈등 속에서 건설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면서 한국 정부의 중재 의사를 타진했다고 전했다. 그러나 이 관계자에 따르면 한국은 동맹국인 미국을 배려해 중국의 타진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 관계자는 청와대에는 중국의 역할에 기대도 있었던 것 같지만 동맹국인 미국 앞에서 이를 수용하기는 어려웠을 것이라고 말했다. 한국의 한 중국 전문가는 중국의 이 같은 움직임에 대해 한일 대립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싶어하는 것이라고 분석했다. 한국이 중국의 중재를 받아들일 경우 한국을 영향하에 두고 미국의 존재감을 약화시키려는 목적이라는 설명이다. 그는 미국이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티피피에서 탈퇴했을 때 중국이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고 들었다며 중국의 이번 제안은 동아시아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하겠다는 목적이라고 설명했다. 한편 청와대 내부 사정이 밝은 한국의 한 관계자는 중국의 중재 타진에는 한일 갈등이 중국 경제에 미치는 타격을 피하겠다는 뜻도 있었다고 지적했다. 그는 중국 측은 한일 갈등이 서플라이 체인, 부품이나 소재 등의 공급망, 대학 영향을 미칠 것을 우려하고 있었다며 이는 미중 무역 분쟁으로 침체된 중국 경제에 또 다른 악재가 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정부가 미국 측의 수입 자동차 관세 부과 조치 계획에서 한국을 면제 대상으로 분류해 줄 것과 일본 수출 규제의 조속 해결을 위한 지지를 요청했다. 이십오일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성윤모 장관은 현지 시간 이십사일 미국 뉴욕에서 윌버 로스 미 상무장관과 회담을 갖고 그간 양국 교역 투자 성과를 공유하는 한편 자율주행차 등 첨단 산업 분야 기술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성 장관은 이번 회담에서 수입 자동차에 대해 고율 관세를 부과하는 이른바 자동차 이백삼십이 조 조치 발표 십일월 십삼일까지를 두 달 앞둔 상황에서 한국을 면제국에 포함해 줄 것과 일본 수출 규제 조치의 조속한 해결을 위한 지지를 로스 장관에게 요청했다. 이에 대해 로스 상무장관은 양국 간 자동차 분야 교역 투자가 호혜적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평가했고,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가 미국 기업 및 글로벌 공급망에 미치는 영향을 언급하며 사안의 조속한 해소 필요성에 공감했다고 산업부는 전했다. 성 장관은 이번 방기 기간 체결한 한국의 미국산 엘엔지, 액화천연가스 추가 도입 계약, 한국가스공사, 한미 기업 간 자율주행 합작법인 설립 계약, 현대자동차 등 양국 교역 투자 성과를 로스 장관과 공유했다.